박현우 원장님의 말씀, 노년기에 자위를 멈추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떨까요? 육십 세 이후에 친밀한 관계를 포기하면 조용히 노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심장은 약해지며 기억력은 흐려지고 마치 내 몸이지만 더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연약한 몸 안에 갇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내년이 아니라 십 년 후도 아닙니다. 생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찾아옵니다. 그리고 한 번 시작되면 그 손상은 되돌리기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예전에 칠십사 세의 남성 한 분을 진료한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그분은 자신의 방에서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에 걸쳐 점점 약해지고 기억력이 흐려지고 독립성을 잃어가며 서서히 생기를 잃어간 끝이었습니다. 그분이 놓쳐버린 것은 그 삶을 건강하고 활기차게 유지시켜 줄 수도 있었던 중요한 연결이었습니다. 저는 박현우입니다. 삼십 년 넘게 남성의 건강을 돌보며 시니어분들이 활력과 독립성, 그리고 삶의 기쁨을 지켜갈 수 있도록 돕는 데 헌신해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성적인 관계가 줄어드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친밀한 관계에서 멀어질수록 노화는 빨라지고 심장은 약해지며 정신은 흐려지고 자유를 앗아가는 일이 조용히 시작됩니다. 오늘 저는 관계를 멈췄을 때 몰래 찾아오는 아벌까지 건강 위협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노화를 막는데 얼마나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는지도 함께 나눌 겁니다. 일곱 번째 경고를 들으실 즈음이면 이 문제를 외면하는 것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 분명히 느끼시게 될 겁니다. 저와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세요. 육십 세 이후에도 강인하고 독립적이며 생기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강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주제가 중요하다고 느끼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좀 더 나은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연옥을 입력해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신 첫 번째 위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관계를 멈추면 불안과 외로움이 조용히 찾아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없이 보아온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밝고 자신감 넘치던 어르신들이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멀어지고 혼자만의 공간에 갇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은 너무 조용해서 본인조차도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저 조금 초조한 느낌이 들거나 친구들과의 만남이 줄어들고 어느 날부터인가 저녁 시간이 쓸쓸하게 느껴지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스스로 그렇게 위안하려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무언가 소중한 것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걸 느끼고 계실 겁니다. 친밀한 연결을 포기하면 몸과 마음은 가장 강력한 자연 치유 호르몬 중 하나인 옥시토신, 유대 호르몬 오를 잃게 됩니다. 그 호르몬이 사라지면 불안이 가슴 깊숙이 자리 잡고 평온함을 앗아가며 잔잔한 걱정의 물결을 만들어냅니다. 세상이 점점 차갑고 멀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한때 힘든 시간을 이겨내게 해주던 회복력조차 조금씩 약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런 작은 불안이 만성 불안장애, 우울감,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으로 깊어지게 됩니다. 그 어떤 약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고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건 단지 감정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외로움과 불안은 심장 질환, 인지 저하, 심지어 조기 사망의 위험을 높입니다. 이런 친밀한 연결의 상실은 결코 무해한 일이 아닙니다. 그건 위험한 일입니다. 감정적 건강과 신체적 건강의 기반을 조용히 무너뜨리며 노화의 모든 부분을 더 무겁고 더 힘들고 더 암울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이 하향 곡선이 시작되면 되돌리기 더 힘들어진다는 점입니다. 매일 meaningful한 연결 없이 살아갈수록 자신을 껍질 속에 가둬버리는 듯한 느낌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껍질은 점점 더 두꺼워지고 나중에는 빠져나오기조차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피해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감정적인 생명줄이 사라지면 또 다른 중요한 기관이 고통을 받기 시작합니다. 바로 우리가 거의 눈치채지 못한 채 늦게서야 깨닫게 되는 곳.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이. 친밀함을 멈추면 심장이 조용히 무너집니다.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환자가 있습니다. 육십 대 후반에 강하고 활기찬 분이셨습니다. 매일 산책을 하셨고 식습관도 바르게 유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무런 예고도 없이 건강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살펴봐도 특별한 이상을 찾지 못했습니다. 식단도 운동도 그대로였으니까요. 하지만 그분은 중요한 한 가지를 무심코 내려놓고 계셨습니다. 바로 배우자와의 친밀한 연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심장 건강은 눈에 띄게 그리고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적인 친밀함을 단지 쾌락으로만 생각하시지만 그건 심장을 지켜주는 생명의 운동과도 같습니다. 관계를 가질 때마다 우리의 심혈관계는 은근한 자극을 받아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혈압이 내려가며 혈관은 더 유연해지고 온몸에는 생명력 넘치는 산소가 퍼져 나갑니다. 하지만 그 연결이 사라지면 심장은 조금씩 활력을 잃기 시작합니다. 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혈압은 서서히 올라가고 피로는 쉽게 몰려오며 심장 질환과 뇌졸중, 갑작스러운 심정지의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변화가 너무나 조용하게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어떤 경고음도 빨간불도 없습니다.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기 쉬운 피로와 무기력함이
사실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이 조용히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장이 약해지면 에너지를 잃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유도 사라지고 독립성도 흔들리며 때로는 그동안 지켜왔던 삶의 시간까지 잃게 되는 일도 생깁니다. 성적인 친밀감은 시니어분들에게 사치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 몸이 젊고 유연하게 살아있도록 해주는 치료이자 보호막입니다. 그걸 스스로 포기한다는 건 마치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생명 스위치를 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심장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관계가 멈추면 또 다른 중요한 시스템도 조용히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우리 몸이 어떻게 움직이고 느끼고 노화에 맞서 싸울 수 있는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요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위험, 움직임이 줄고 근력이 빠르게 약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삼. 친밀한 접촉이 사라지면 움직임이 줄고 몸이 눈에 띄게 약해집니다. 칠십이 세에 하준 어르신을 진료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전엔 골프를 정말 좋아하시던 분이었습니다. 십팔 홀을 걸어서 다니셔도 땀 한 방울 흘리지 않을 만큼 건강하고 에너지가 넘쳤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뭔가 달라졌습니다. 기운이 점점 줄어들고 걸음걸이가 느려졌으며 그토록 즐기시던 활동들이 이제는 힘든 일처럼 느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변화의 원인을 함께 되짚어봤습니다. 단순히 나이 때문도 아니었고 특별히 건강을 해치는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어느 순간부터 친밀한 접촉과 관계를 서서히 놓고 계셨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지만 신체적 친밀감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속에는 작지만 강력한 움직임이 담겨 있고 혈액순환을 자극하며 관절을 부드럽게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그런 터치와 애정 표현이 점점 줄어들면 몸은 조금씩 굳어지기 시작합니다. 움직임은 줄고 근육은 서서히 줄어들고 예전엔 자연스럽던 유연함과 균형 감각도 점점 사라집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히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몸이 잘 움직이지 않으면 다양한 문제가 연쇄적으로 나타납니다. 약해진 근육은 낙상의 위험을 높이고 뼈가 부러질 위험도 증가하며 병원 입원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입원하게 되면 이전의 상태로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장을 들고 이동하거나 혹은 그냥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 우리가 지켜온 자립성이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이 모든 변화는 몸이 무너진 후에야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그때쯤이면 다시 예전의 힘을 되찾는 건 정말 가파른 언덕을 오르는 것처럼 어렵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친밀감은 단지 정서적인 연결이 아닙니다. 그건 몸의 회복력, 자립성, 그리고 생명력을 유지시켜주는 숨겨진 무기입니다. 그걸 스스로 포기한다는 건 마치 노화라는 중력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신체적인 약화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 무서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머리, 즉 우리의 기억과 사고력에도 친밀감이 놀라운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은 네 번째 위험입니다. 기억력과 인지력이 조용히 사라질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사. 친밀한 연결이 사라지면 기억력과 인지력이 서서히 흐려질 수 있습니다. 십 대 중반에 영희 어르신과 나눈 대화가 아직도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전엔 뭐든 또렷하게 기억했는데 요즘은 방에 들어가면 왜 들어왔는지도 잊어버려요. 그분은 그걸 그냥 나이 탓이라고 여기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함께 자세히 살펴보니 그 속엔 더 깊은 원인이 있었습니다. 수년 동안 이어진 정서적, 신체적 단절이 뇌에 필요한 자극을 점점 빼앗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친밀한 관계는 단지 감정의 위로를 넘어 뇌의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연료가 됩니다. 신체적, 정서적 친밀감을 경험할 때 우리의 몸에서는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신경 활동을 자극하며 기억을 담당하는 회로를 강화시키는 화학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그런 자극이 사라지면 뇌는 점차 약해집니다. 생각이 느려지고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으며 사람 이름이 기억나지 않고 심지어는 간단한 결정조차 어렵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한 건망증이나 작은 실수가 아닙니다. 인지력의 저하는 우리가 살아가며 느끼는 자신감, 독립성, 자존감을 모두 조금씩 갉아먹는 무서운 과정입니다. 연구 결과는 명확합니다. 고립감과 친밀감의 부족은 치매나 알츠하이머병의 조기 발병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깜빡했네로 시작될 수 있지만 그게 쌓이고 또 쌓이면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흐려지는 무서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형태의 친밀감은 우리의 뇌를 살아있게 만들고 유연하고 회복력 있게 유지시켜줍니다. 그걸 잃는다는 건 단지 기쁨이나 즐거움을 놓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기억하고 세상과 연결되는 능력 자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무서운 인지 저하의 그림자 외에도 친밀감이 사라지면 또 하나의 조용한 위험이 우리 몸을 덮쳐옵니다. 다음으로 이야기할 위험은 바로 우리 몸 전체를 지켜주는 면역력의 붕괴입니다. 조용히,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친밀한 연결이 끊어지면 면역력도 조용히 무너집니다. 제가 오래 진료해온 기철 어르신이 계십니다. 칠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정정하시고 활력이 넘치는 분이셨죠. 말씀이 유쾌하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셨고 감기도 거의 걸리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몇 년 사이 그분은 조금씩 약해지셨습니다. 감기에 자주 걸리고 회복도 느려지고 평소보다 더 쉽게 피곤해 하셨습니다. 식단도 여전히 잘 지키셨고 가벼운 운동도 계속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한 가지를 스스로 놓아버리신 겁니다. 이 나이에 뭐하러 하시며 친밀한 관계와 접촉을 아예 포기하셨던 것이죠. 사람들은 잘 모르지만 성적인 친밀감은 면역력을 지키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따뜻한 접촉, 감정의 교류는 몸속에서 다양한 면역 반응과 호르몬 분비를 일으켜 바이러스, 세균, 만성 질환으로부터 몸을 보호해주는 힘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그런 연결이 사라지면 우리 몸의 자연 방어 시스템도 함께 약해집니다.
처음엔 그저 감기를 자주 앓는다든지 평소보다 회복이 느리다는 느낌 정도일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은 폐렴, 지속적인 감염, 치료가 오래 걸리는 상처 등 더 큰 위험으로 번지게 됩니다. 무서운 점은 이 변화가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작고 조용한 신호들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열이 오래 가거나 상처가 잘 아물지 않거나 몸에 생긴 작은 이상이 자꾸 반복된다면 그건 우리 몸의 면역력이 천천히 무너지고 있다는 속삭임일지도 모릅니다. 시니어분들께는 이런 사소한 변화 하나가 병원 입원, 자립성 상실, 심지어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친밀한 관계는 단지 마음의 위로가 아닙니다. 그건 마치 우리 몸을 지켜주는 보이지 않는 방패와 같습니다. 그 방패를 포기한다는 건 옷 없이 바깥 바람을 맞는 것처럼 우리 몸을 세상의 온갖 위험에 노출시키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 면역력의 저하조차도 또 다른 파괴의 시작일 뿐입니다. 이제 더 은밀하면서도 매일 밤 여러분의 회복력을 갉아먹는 또 하나의 위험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위협입니다. 잠을 잘 못 자고 아침에 지쳐서 일어나는 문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육일시 친밀한 접촉이 사라지면 잠이 얕아지고 아침이 더 지치게 됩니다. 예전엔 항상 밝은 얼굴로 들어오시던 정순 어르신이 어느 날부터인가 눈밑이 어둡고 입꼬리가 처진 채 진료실에 앉으셨습니다. 원장님, 요즘 잠을 자도 자도 피곤해요. 밤에 자꾸 깨고 자고 일어나도 몸이 리셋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분은 봉사도 열심히 하시고 꽃밭을 가꾸는 걸 즐기시는 생기 넘치는 분이셨는데 그 빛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죠. 사람들은 대부분 수면 문제를 스트레스나 노화 탓으로만 생각하지만 그분도 처음엔 몰랐습니다. 삶에서 친밀감이 사라졌을 때 수면의 리듬 자체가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사실을요. 성적인 친밀감은 단순히 쾌락을 넘어서 우리 몸이 밤마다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자연스러운 수면 유도제입니다. 그럴 때 몸에서는 옥시토신과 프로락틴이라는 강력한 이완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신경계를 진정시키며 우리 몸이 깊고 회복력 있는 숙면으로 들어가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이런 친밀감이 사라지면 몸은 점점 이 자연스러운 이완의 순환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잠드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자는 도중에도 자주 깨며 잠들어도 깊지 못한 얕은 수면 상태가 계속됩니다.
결국 아침에 일어나도 피로가 그대로 남아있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이건 단지 피곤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수면 부족은 뇌 건강을 빠르게 약화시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며 심장 건강에도 직접적인 타격을 줍니다. 게다가 감정적으로도 불안정해지고 우울감까지 동반될 수 있죠. 밤마다 쌓이는 이 조용한 손상은 어느 순간 몸 전체의 회복 능력과 저항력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친밀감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닙니다. 그건 우리 몸이 매일 밤 스스로를 회복하고 회생시키는 데 꼭 필요한 자연의 도구입니다. 이 소중한 연결이 사라지면 몸은 스스로를 치유할 힘을 점점 잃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마지막이자 어쩌면 가장 개인적이고 민감한 부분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성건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건강이 어떻게 무너질 수 있는지에 대해 진심을 다해 나누고 싶습니다. 다음은 일 번째이자 마지막 경고입니다. 성기능이 무너지고 삶의 활력이 꺼질 수 있습니다. 칠. 성건강이 무너지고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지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우진 어르신이라는 분과 나눈 깊은 대화가 기억납니다. 육십팔 세에도 마음은 젊고 삶에 대한 열정이 넘치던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세가 되었을 때 그분은 제 앞에 앉아 눈시울이 붉어진 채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나한텐 그런 일이 안 생길 줄 알았어요. 이젠 아무 반응도 없어요. 정말 아무것도요. 이건 하루아침에 생긴 일이 아니었습니다. 수년간의 친밀감 단절, 나이 들어 이런 거 다 필요 없지 하고 스스로 포기했던 시간들, 그리고 결국 몸은 그에 대한 응답을 보낸 겁니다. 우리가 성적인 친밀감을 포기할 때 단지 감정적인 연결만 잃는 게 아닙니다. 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신체적인 능력 자체를 잃을 위험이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성적 활동이 줄어들면 혈류가 약해지고 발기, 조직이 단단함과 탄력을 잃고 신경 감각이 점점 둔해집니다. 여성의 경우엔 질 건조, 점막 약화, 통증을 동반한 성교 문제가 나타날 수 있죠. 우리 몸의 생리 시스템은 사용하지 않으면 쇠퇴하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한동안 쓰지 않으면 근육이 줄어드는 것처럼 친밀한 연결도 사용하지 않으면 기능이 약해지고 결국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한번 이런 신체적인 쇠퇴가 시작되면 다시 회복하기는 매우 어렵고 때로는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단지 쾌락의 상실만이 아닙니다. 자신감, 감정적 안정감, 그리고 삶과 연결되어 있다는 깊은 느낌 자체를 잃는 것입니다.
성 건강을 유지하는 건 젊음을 쫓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삶의 생동감, 깊이 있는 감정, 존재감 있는 삶을 지켜내는 일입니다. 그걸 싸우지도 않고 포기하는 건 정말 많은 걸 잃게 되는 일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너무 늦은 후에야 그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선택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무엇이 진짜 위태로운지 깨닫는 것이 몸과 마음, 그리고 앞으로 남은 삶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마무리 말씀. 육십 세 이후 성적인 친밀감을 포기하면 생기는 일곱 가지 무서운 결과의 긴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쯤이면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노년기의 친밀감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닙니다. 그건 생존, 강인함, 그리고 진짜 의미 있는 삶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육십 세 이후 성적인 연결을 포기한다는 건 그저 하나의 선택이 아닙니다. 삶 전체의 연쇄적인 손상을 불러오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불안과 외로움의 증가, 심장 건강의 붕괴, 신체 활동성의 저하, 기억력과 사고력의 쇠퇴, 면역력의 약화잠의 질 하락성, 건강의 회복 불가한 손상이 모든 변화는 처음엔 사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냥 나이 든 거겠지 하고 넘길 수도 있죠. 하지만 그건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니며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변화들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는 자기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과 그리고 삶이라는 생명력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지 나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앞으로의 삶을 결정짓습니다. 성적으로 활기찬 삶은 단지 선택이 아닙니다. 그건 여러분의 감정적, 신체적, 인지적 건강을 지탱해주는 중요한 기둥입니다. 그리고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몸과 마음은 적절한 관심과 돌봄만 있다면 놀랍도록 빠르게 반응하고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을 적 모습 그대로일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친밀감은 나이에 따라 더 깊고 더 따뜻하고 더 의미 있는 방식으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조용한 쇠퇴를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활력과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 싸워주세요. 아직 살아있는, 사랑하고 연결될 수 있는 자신을 위해 싸워주세요. 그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있고 그 선택이 바꿀 수 있는 삶은 바로 여러분의 삶입니다. 힘을 내시고 연결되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가장 위대한 승리는 언제나 마음 깊은 곳에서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이겨낸 그 순간들입니다.